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25.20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짚어보겠습니다. 해당 리스트를 뽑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그만큼 이번 패치는 버프를 받았다 하더라도 상승세를 보이지 않는 챔피언들이 너무나 많았고 크게 두각을 드러내는 챔프가 적었기 때문에 보다 많은 표본수가 필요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오늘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10위에 올려둔 크산테 서폿은 사실 떡상했다 보기엔 어렵습니다. 하지만 최근 new meta를 따로 짚을 만한 여유가 없기도 하고 픽률이 급격히 올라간 이유를 한번 짚기는 해야 하기 때문에 번의 느낌으로 크산테 서폿을 넣어두었습니다. 나름 픽률이 1% 가까이 올라온 상태인데요. 최근 케리아 선수가 크산테 서폿을 플레이한 것이 화제가 되어 유튜브를 통해 확산이 되었고 너도 나도 조금씩 건드려보다가 이렇게 리스트 안에 들어왔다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 취지는 탱포터입니다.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정석이라면 1렙에 E 스킬을 찍고 상대 스킬을 빼주거나 아군 쉴드를 씌워주는 것으로 최대한 안전하게 극초반을 넘기는 것이겠습니다. 이후 상대가 CC기로 아군 원딜을 무는 게 편한 편이라면 W를 찍어 상대 진입에 맞춰 아군에게 E를 타고 W를 넘기는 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반대로 상대가 소극적인 플레이를 보인다면 직접 EW로 각을 보는 플레이까지도 가능합니다. 3렙 이후에는 Q를 찍고 top 크산테 마냥 플레이를 하면 되는데 이 스킬을 너무 남발하면 마나 관리가 어려우니 이것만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럴 거면 라칸을 쓰지 라는 생각이 들 법도 한데요. 크산테 서폿으로 사용할 경우 생각보다 더 앞라인을 서기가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아 계속 딜러를 보고 들어오는 적을 EW 또는 궁극기까지 활용을 해 떼어내는 플레이가 크산테 서폿의 주 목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느낌이라면 라칸과는 살짝 다른 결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물론 각이 너무 좋다면 상대 에이스인 챔프를 궁극기로 납치해오는 것도 가능한 플레이입니다만 너무 거기에 매몰된다면 평균 지표를 깎아 먹을 것입니다. 나름 재미있는 시도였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키아나 정글이 다시 상승세를 맛보고 있습니다. 픽률 5.7%, 승률 50.6%로 거의 다 회복을 하였죠. 미드 키아나의 성적도 매우 좋은 상태인데 이 정도라면 키아나 자체의 체급은 어느 정도 입지를 회복했다 봐도 되겠습니다. 솔랭 기준으로 하나 룬을 정리해볼 포인트가 있는데요. 보사와 궁사의 선택입니다. 워낙 궁극기의 임팩트가 강하기 때문에 궁사를 많이들 선택을 하지만 보사를 들고 빠르게 빠르게 굴려나가는 플랜이 훨씬 잘 먹히고 있습니다. 이는 선제 공격을 들든 감전을 들든 공통된 현상입니다. 지금 자료에서도 보이듯 궁사를 서브룬으로 들었을 때 승률이 45.1%, 그에 비해 보사는 53%를 찍고 있는 것을 보면 상황에 따라 룬을 드세요가 아니라 선택이 잘못되었다 이야기를 해도 될 정도인데요. 이러한 혹을 하나 달고 있음에도 평균 승률 50%대를 기록하고 있는 거라 생각보다 더 키아나는 대처하기 어려운 챔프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정글이나 미드에서 날랜 챔피언들, 파괴력 있는 챔피언들이 자주 나오는데 이때 대처하는 입장에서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서포 중 하나가 바로 노틸입니다. 확정 CC, 궁극기의 가치가 곧 노틸의 존재 이유거든요. 픽률 11.8%, 승률 50.6%로 노틸치고는 최근 들어 가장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패치가 bottom 쪽 크게 변화를 가져오는 패치가 아니었음에도 노틸의 성적이 좋다는 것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쓸만한 상태라는 이야기입니다. 노틸은 보통 카이사 노틸이 본체라 봐도 될 정도로 자주 조합이 되는데 꽤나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징크스 노틸도 매우 좋은 편이죠. 아군 원딜이 카이사를 선택하려 한다면 노틸이 여전히 좋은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대회에서는 카이사 니코를 많이들 떠올리시겠지만 솔랭에선 니코보다 그래포트를 뽑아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사이온의 성적이 알게 모르게 또 좋아졌습니다. 픽률 6.3%, 승률 51.8%를 기록하고 있죠. 이번 패치로 넘어와 살짝 더 위로 계단형으로 승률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사이온은 추천드릴 만한 챔프인 것이 최근 top에서 자주 나오는 제이스, 잭스 상대로도 상대 전적 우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번 패치 버프를 받아 관심을 받았던 카밀을 상대로도 사이온이 지표상 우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밀 입장에선 패치를 받고 지표가 더 내려간 상태라 여러모로 꼬였죠. 미드 정글, 특히 정글 쪽에서 데미지를 충분히 채워주고 있는 가운데 top에서는 사이온으로 조합의 밸런스를 마무리해준다. 실제로 대회에서도 자주 나오는 전략적 선택입니다. 사이온 하나만 뽑아놔도 저점이 확 올라가며 조합의 선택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당분간 솔랭에서나 팀게임에서나 든든한 파츠 중 하나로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파이트는 이번 패치 버프를 받았죠. 방어력이 오르고 E스킬 버프 덕에 1단 픽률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단 탱커인지라 고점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갔다, 이건 아닌데요. 이미 제이스를 상대로 이번 패치 270게임을 붙어 56.1%의 상대 승률 리드를 가져갈 정도로 격차를 내고 있습니다. 강조드렸던 포인트죠. 최근 솔랭에서 자주 나오는 1tier champ를 카운터 칠 챔프, 그걸 연습해두자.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말파는 제이스 상대로 50게임을 붙어 63.5%의 리드를 기록하고 있으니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단 그 외의 구도에 대해선 변수가 존재를 하여 대제이스 전용 병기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게 마음 편하긴 합니다. 물론 말파를 그냥 쓰려면 쓸 수 있는데 그럴 바에야 사이온 쓰지 라는 말이 나올 수 있어서요. 카직스의 픽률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밴율도 미약하게나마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럼에도 승률은 52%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패치를 받지 않았음에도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으니 오늘까지도 제가 계속 지켜본 것인데 아마 이번 패치 내내 좋은 성적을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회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밴 픽 기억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2024 LCK 스프링 결승전 T1이 승기를 굳혀가고 있는 시점에서 캐니언 선수가 신짜오를 상대로 카직스를 꺼내어 세계선을 뒤틀어버렸던 밴 픽이죠. 실제로 짜오 상대로 카직스는 매우 좋은 픽입니다. 최근 패치 버전에서 리신이 밴되었다 가정을 하고 보통 고르는 정글 챔프 뭐가 있을까요? 사일러스, 비에고, 자르반, 니달리, 다이애나, 신짜오, 그브 순으로 픽률이 높은데요. 지금 이야기드린 많이 나오는 정글 챔피언들 상대로 53% 이상의 상대 승률을 카직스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짜오도 그중 하나죠. 리신이 없는 세계선에서 카직스가 초반에 심하게 말리는 경우가 적어졌고 1코어 이후 파워가 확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보면 이번 패치 강력한 꿀챔프라 생각이 듭니다. 대회에서 카직스를 보기 어려울 수 있겠지만 솔랭은 다른 세계니까요. 카직스를 잘 다루시는 분들이라면 이 흐름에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징크스의 시대는 계속됩니다. 픽률 20.8%, 승률 51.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렸을 때 안 쓰면 너무나 큰 손해입니다. 버프를 받은 이후 라인전을 풀기가 너무나 편해졌다 보니 사실상 low risk high return의 챔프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파워 그래프를 최근 3개 패치로 나누어 띄워보면요. 버프를 받고 나서 극초반 파워의 시작점 자체가 다르죠. 지난 패치와 이번 패치 모두 예상 승률 48.5%에서 출발하고 있는데 이번 패치는 좀 더 징크스를 사용하는데 감을 잡은 것인지 성장 속도가 더욱 빨라졌습니다. bottom 패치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징크스가 더욱 확고하게 본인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것이죠. 파워 커브가 그냥 달라졌습니다. 라이엇의 코멘트대로 후반 고점을 유지하면서 초반만 조금 편하게 만들어주겠다라는 것이 의도였다면 25.20 패치에 살짝 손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 건드리지 않았죠. 월즈에서 징크스가 나오는 타이밍, 그리고 이를 억제하기 위한 라인전 중심의 챔프들, 예를 들면 캐틀과 같은 bottom 전략도 같이 충돌하길 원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번 월즈는 bottom 해석이 굉장히 어려운 편입니다. 가뿐 제라스의 등장입니다. 픽률 4.5%, 승률 51.7%로 꽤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죠. 이는 지난 패치 대비 2.1%포인트 승률이 상승한 결과입니다. 사실 제라스 같은 챔프들이 상승세를 보이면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워 표본수가 부족한가 보다 하고 제가 뜸을 들이게 되는데 4,000판 가까이 모았음에도 그 추세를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어 무시를 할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성적까지 하루 단위로 끊어서 보면 다시 이전 승률로 복귀하고 있는 모양새인지라 크게 제가 힘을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단 어느 쪽으로든 100% 확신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판단을 여러분에게 맡겨야 할 것 같네요. 그나마 제라스의 가치를 생각해보자면 트페나 오리아나와 같은 솔랭에서 자주 픽되는 챔프들 상대로도 나름 강점이 있고 훨씬 더 긴 사거리로 상대 원딜들에게 압박을 넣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AD 정글들의 힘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는 점에서 최소 2tier 라인은 사수할 수 있어 보입니다. 최근 지평선 버프도 제라스에게는 도움이 되었을 것이고요. 세나도 최근 성적이 매우 좋습니다. 픽률 3.3%, 승률 53.1%를 기록하고 있네요. 이 친구는 제라스와는 다르게 확실히 상승세가 승률이나 픽률에서 모두 보이고 있습니다. 별다른 패치가 없었음에도 세나의 성적이 좋아지고 있어 매우 흥미로운데요. 애쉬 세나, 징크스 세나처럼 1tier 챔프와 조합을 해도 성적이 좋고 캐틀 세나처럼 라인전에 집중을 해도 좋은데 스몰더 세나처럼 후반을 바라봐도 좋은, 즉 생각보다 더 원딜을 가리지 않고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템트리나 룬에서 딱히 달라진 점이 없고 bottom 쪽 대격변 패치가 없음에도 이렇게 드러났다는 것은 일부 패치 이후 정해진 bottom meta 속에서 세나라는 해결책이 자연스럽게 그리고 시간이 좀 걸려 떠올렸다 봐야겠습니다. 최근 3개 패치 파워 그래프를 같이 띄워놓으면 정말 묘합니다. 누가 보면 다단 버프를 받은 줄 알겠어요. 하지만 달라진 건 원딜 파트너 쪽 티어 정리뿐이었고 그 속에서 세나가 제 할 일을 찾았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겠습니다.
1위는 말자입니다. 픽률 3.9%, 승률 52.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 막 버프 받은 베이가 이런 친구들이 상승세를 보이면 오늘 영상 만들기가 매우 편합니다. 버프 받아서 지표가 이만큼 올라갔네요 하고 끝나니까요. 하지만 오늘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느끼셨듯 패치를 받은 챔피언들에게는 이렇다 할 변화가 우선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픽률이 조금 오르고 승률이 그대로인 경우가 많죠. 그만큼 오랜만에 챔프를 해보려 하니 손에 좀 익어야 하고 적응 기간을 요구하는 것인데 그 사이에 이들을 상대하기 좋은 챔피언들이 반사 이익을 얻는 경우가 이번 패치 유독 많은 것 같습니다. 말자는 전형적인 후반 캐리형 챔프입니다. 초반 라인전이 매우 수동적이어서 솔랭에서든 팀게임에서든 그리 선호되는 챔프는 아니죠. 하지만 최근 ASI에서 말자가 등장을 하자 인식이 조금씩 바뀐 것인지 픽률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 그렇다고 말자의 파워 커브가 바뀌진 않습니다. 다만 최근 메타에서 그나마 수혜를 입고 있는 점이라면 공격적인 AD 정글과 함께 했을 때 말자의 단점이 많이 가려지기 때문입니다. 비에고나 그브와 같은 챔프들은 평균 승률이 매우 떨어지는 챔프들인데도 말자와 조합이 되었을 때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앞에서 소개해드린 카직스와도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 나오는 mid 1, 2tier 챔프들 상대로도 말자가 크게 밀리지는 않는데요. 다 말자의 무거운 몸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아리나 트페와 같은 챔프들에게는 크게 밀리는 편이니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이 바뀌었고 그 속에서 말자의 가치가 자연스레 올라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관념을 깨도 될 것 같네요. 오늘은 25.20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